자, 선을 선을 이용해서 음, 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사십팔 페이지 보면 라인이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라인을 그리면, 그리면은 이 상태에서는 폴리선으로 편집할 수가 없고 요거를 하나로 결합을 해줘요. 결합. 결합이 돼 있어요. 하나로 결합이 되려면은 여기에 쭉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요 수정해 보면은 요 결합이 결합이라고 있어. 결합. 요, 요 결합. 결합. 이렇게, 이렇게 결합. 쭉 선택해서 여기 결합. 이렇게 조인이 조인. 이렇게 된 상태에서 피이 명령어가 적용이 되게 되는 거야. 피이. 폴리곤을 폴리곤 선택을 이렇게 해줘. 한 번에 선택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선택해서 이거를 spline으로 바꿔줄 것이다. 이렇게 spline 바뀌죠. Spline, 비곡선, spline. 음. 이렇게. 이것 보면은 피이, 피이에서 폴리곤을 선택해서 폴리선을 선택을 해주고 여기, 여기 결합이 되면 폴리선이 되는 거예요. 폴리선 선택을 해주고 spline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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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예요. 이렇게 티알. 요걸 바로 폴리선 편집이라고 하는 것이다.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었네. 폴리 결합 결합이 있었네. 하나로 P 파, P 라인으로 만든다. polyline으로 만든다. 결합. 그리고 여기 spline 작성된 polyline을 부드러운 곡선으로 만든다. 그거네. 그거. 음.
자, 그래서 오십이 페이지에 보면은 요, 여기서 offset을 또 적용시켜 보면은 위에가 십사잖아, 십사. 어? 십사. 뭐 여, 여기서 십사니까 오씩 줄여들면 되겠네. 오십. 오. 오. 그래서 offset 간격 오. 오 이렇게. 옆에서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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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도 이렇게 오, 오. 그렇게 하면은 삼십사, 여기 이십사, 십사 이렇게 되겠죠. 치수 이십사, 여건 십사. 통과점에 의한 명명. 뭐 이것도 뭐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뭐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한번, 한번 보는 거지. 자, 사십, 십사, 사십, 알 십오, 위에는 알 십, 그다음에 T trim, 티알, 그래서 이 부분은 치수를 보면은 이렇게 우리가 치수대로 딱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Offset 통과점, 통과점 피 원, 피 투 딱 나오지. 음. Offset 통과점, 음, 통과점 딱 눌러주면 되지. 통과점, offset 어, 통과, 통과점이 이렇게 뜨게 되고, 통과점 요 부분하고 여기를 클릭해주고 간격 띄울 선 객체 어, 클릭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입력을 안 하더라도 그 통과점 부분들 점하고 점을 찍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통과하는 offset이 간격 띄우기가 자동적으로 적용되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편하네, 그지? 이런 기능들도 있다. 그 다음에 자르기. 자르기, 자르기, 자르기 뭐 트림 해봤으니까 알겠죠? 편하잖아. 자르는 기능, 자르는 기능. 자를 때 티알 트림 필요 없는 부분으로 자를 때, 자를 때, 자를 때.
이런 식으로 자를 때 사용한다. 또 뭐 걸치기로 자를 때, 네, 걸치기로 자를 때, 여러 개가 있을 때 말하는 거죠. 여러 개가 있을 때. 음. 음. 이렇게 했을 때 티알 티원 뭐 많이 편해져가지고 뭐 이거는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워주면 된다. 걸치기, 울타리 뭐 어떤 걸로 해도 상관없네. 그죠? 다시 티알 걸치기. 한 번에 지울 때 말하는 거야. 한 번에 지울 때. 울타리 자르기는 어, 울타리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 울타리 자르기 티알 그냥 걸치기에 다 들어가 있구만. 예전에는 예전에 예전 부분에 걸치기, 울타리라는 게 없네요. 여기는 걸치기, 걸치기로 다 제거해주면 되네. 절단 모서리 이건 거. 티알 절단 모서리. 이런 식으로 잘라버리네. 아무튼 자르기 명령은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돼요. 자르기 명령은 전체를 다 선택해서 하나하나 잘라나가도 되고, 걸치기 명령을 이용해가지고 표현해줘도 되고, 잘라줘도 되고. 한 번씩들 다 해봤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
자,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은 질문도 해보도록 하세요. 지금까지는 다 이해는 되죠? 다 써봤던 내용들이기 때문에 아주 기초적인 것들이잖아요, 이건. 아니, 여러분들 새로 배웠기 때문에 더 어려울 수도 있어. 어, 어려울 수도 있어. 자, 잘 이해 안 되는 사람? 자, 그러면은 trim하고 걸치기 부분, trim하고 걸치기 부분, trim하고, 아, trim하고, trim하고 offset, 어, offset 부분, offset 했었지. Trim, trim 부분. 계속 뭐 잘라왔던 부분이니까. 자, 이번에는 fillet. Fillet 명령에 대해서 보여줄게요. Fillet. Fillet은 rounding 처리해 주는 거예요. Fillet. Fillet. 뭐 rounding 처리해 주거나 딱 잘라주는 거. 못 깎기. Fillet은 못 깎기. 못 깎기인데 끝부분을 부드럽게 rounding 처리해 주는 거. 많이 쓰죠, 이건. 이 기능 많이 사용된다. 요렇, 요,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있을 때 이렇게 여기에 rounding 처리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몇으로? R, 알 파이브 fillet F. 그래서 반지름 오 이렇게 입력해주고 첫 번째 객체, 두 번째 객체. 이렇게 표시가 됐죠. 알 오. 이 정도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연결돼 있을 때 라운드 처리를 하게 됩니다. Fillet, fillet, 피 원, 피 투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근데 이제 fillet 값이 영일 때도 있네. 영일 때. <laughs> Fillet 값이 영일 때. 이 상태에서 라인을 이렇게 그려줬는데 fillet 값이 영일 때 F fillet 영일 때 영일 때 이렇게 되는 클릭 비 원, 비 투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떨어져 있을 때 fillet fillet F 반지름 여기 영일 때 이렇게 되는 거지. 요렇단 얘기를 합니다. 요런 얘기. 직선과 호의 fillet, 음, 직선과 호의 fillet. 직선과 이렇게 직선이 있고 어, 호가 있을 때. 음. 이 정도로 했을 때 요, 요게 몇인가? 너무 너무 이게 크면은 십삼 좀 줄여줘야 되겠다. 아래쪽으로.
이랬을 때 어, fillet, fillet 반지름 오 지정해주고 피 원, 피 투 이렇게 된다. 피 원, 피 투. 반대쪽은 fillet, fillet 이렇게 되고 여기서는 이렇게 돼요. 아, 반지름 오로 해줘야 되겠죠. 오. 오로 돼 있을 때 피 원, 피 투. 자, fillet 한번 테스트 해보고 어, 실습들 한번 해보고 조금만 우리 어, 쉬었다 해보도록 하자고. 십 분만.
안녕하세요. 예.